오늘은 시편 6편 1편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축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금요일마다 시편 강해를 시작하면서 앞으로의 시편 이해를 위해서는 시편 1편과 2편이 말하고 있는 서론적 주제를 잘 알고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편 1편과 2편은 시편 전체의 서론이면서도 또 전체를 아우르는 주제이기도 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경 전체의 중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먼저 시편 1편이 알려주는 시편 전체의 주제는 마지막 6절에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과 더불어 성경이 말하고 강조하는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2편이었습니다. 일반 백성들과 모든 관원들, 한마디로 온 세상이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생각은 3절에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라는 것입니다. 즉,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이를 실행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참된 자유와 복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다스림을 받는 데 있다고 시편 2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12절의 말씀이었죠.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시편이 모두 150편인데 이 모든 시들이 크게 이 두 가지 주제 아래 묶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 사실을 염두에 두고서 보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가 보입니다. 먼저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다음 절을 보지 않아도 벌써 이 말에서 우리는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직감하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 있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그는 지금 자신의 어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큰 징계를 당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 죄가 어떤 것인지 본문을 통해서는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무엘서나 열왕기나 역대기의 기록을 통해서 볼 때 다윗이 이처럼 큰 두려움에 사로잡힐 정도로 죄를 지은 것은 밧세바의 사건입니다. 물론 굳이 그처럼 큰 사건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회개의 영을 주시고 깨닫는 영을 주셔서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조그만 죄악에도 그가 이처럼 회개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인 시편 6편이 어떤 죄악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 어떤 죄를 저질렀고 그 죄로 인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당하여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그 어려움들을 통해 죄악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가 어떤 것인지를 처절하게 느끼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7절과 8절을 보건대 지금 다윗은 사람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에서 다윗은 내 눈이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지금 대적들의 악행으로 인해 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적들로 인한 고통이 어떻게 해서 다윗에게 미치게 되었는가 할 때 1절이 그 해답이 되는 것이죠. 즉 다윗이 행한 어떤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고 계신데 그 징계가 사람들을 통한 징계라는 것입니다. 어떤 자들이 다윗을 대적하여 일어나 그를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대적들의 그 행위는 그 사람들의 악한 마음 때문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저 사람들의 일인 것처럼 그렇게만 보이지만 다윗은 대적들의 그 악행 이면에 숨겨져 있는 사실을 보았던 것입니다. 바로 자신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수요일마다 사무엘서를 살피면서 본 것이 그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살해한 이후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징계를 행하셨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악을 시인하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셨지만 그 일로 인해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즉, 대적들이 일어나게 될 때 그 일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미리 막아주는 일은 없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암논이 이복동생 다말을 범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그 일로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그 일 후에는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배반하여 반역을 일으키는 일이 연속으로 발생했습니다. 또한 금주 수요일에 보았던 사무엘하 16장에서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는 일도 그렇습니다. 그 일련의 일들은 모두 다 사람들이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적으로 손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일들이 자신에게 닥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윗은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라고 시므이의 저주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바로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람으로 인하여 대적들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지만 그것은 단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악에 대해 내리신 징계라는 것을 다윗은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징계를 달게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징계로 인하여 자신을 아주 버리지는 말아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빡빡한 공의로 율법을 엄격하게 적용하여 자신에게 행하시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으니 공의를 집행하시는 중에도 긍휼과 자비를 잊지 말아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10장 24절에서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이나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이들도 이와 같이 기도했다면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행한 죄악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의 율법의 잣대를 엄격하게 들이대시면 우리들 중에 과연 누가 그 징계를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징계를 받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의 진노대로 우리에게 행하지 말아주시기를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런 간구를 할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는 2절과 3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대적들로부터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로 인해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고통에 시달리고 있음을 아뢰고 있습니다. 그는 내가 수척하였습니다. 나의 뼈가 떨립니다. 내 영혼도 매우 떨립니다. 라고 아뢰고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정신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 육체도 함께 병든다는 것을요. 지금 다윗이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는 대적들로 인하여 큰 스트레스를 겪고 있으며 그로 인해 그의 육신도 상당히 쇠약해진 상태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병적인 원인들이 제하여지는 것밖에는 없는데, 그것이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다윗 자신의 모든 힘을 동원해도 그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대적들을 물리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그의 분노로, 그의 진노로 대하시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수척한 다윗 자신을 보시고 떨고 있는 자신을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 외에는 살 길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물음 다음에 어떤 말을 하려고 했을까요? 어느 때까지 대적들이 나를 치도록 내버려 두실 겁니까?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어느 때까지 주님의 자비 베푸시기를 늦추시렵니까? 라는 의미일까요? 물론 두 말 모두 결과적으로는 하나이겠지만 사절을 보면 후자의 의미가 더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 이상 자비 베푸시기를 늦추지 마시고 이제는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런 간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열리게 되는 시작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굴복하게 될 때입니다. 내 자신의 죄악을 깨달음과 동시에 나의 무력함을 고하며 그분의 긍휼만이 나의 살 길임을 고백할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열리는 때입니다.
병든 자를 치료하고 쓰러진 자를 일으켜 세우며 허약한 자를 부축해주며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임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거부할 수 없는 의무로 갖고 계십니다. 그분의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속성이 그 일들을 하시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우리가 수척해지고 우리의 뼈와 영혼이 떨릴 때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내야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공로를 버리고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는 법을 배우기 전에는 불행에 대한 어떠한 처방도 우리는 결코 발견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 중에 이 사실을 잊지 않았고 그 자비가 마침내 자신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이끌 것임을 5절에서 고백합니다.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자신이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된다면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한 마음을 가질 것이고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자비를 베풀어 주신 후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이 한 가지입니다. 곧 그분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그분의 축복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할 일도 이것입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송축하는 것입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할 일이고 죽은 이후 천국에서 부활을 기다리는 동안에 할 일이며 세세무궁토록 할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우리의 입술을 열게 만드는 것, 그것은 우리가 피부로 체험한 하나님의 선하심뿐입니다. 이런 사실들을 생각하며 다윗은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호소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지를 6절에서 이와 같이 밝힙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우리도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하고 그의 도우심을 간절히 호소할 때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6절은 그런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자세가 어느 정도까지 낮아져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하여 얼마나 끔찍하게 여기고 죄에 대한 혐오의 마음을 얼마나 처절하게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거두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6절의 다윗의 모습과 같아져야 하는 것이죠. 마치 지옥문이 열려 자신을 삼키려는 것을 본 것처럼 다윗은 울부짖고 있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 질식되어 죽을 것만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의 죄악에 대해 그런 마음으로 고통스러워하는가? 다윗은 밤마다 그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친 슬픔으로 인해 기력이 쇠진해질 정도로 그는 자신의 죄에 대하여 고통스러워했는데, 그러면서도 그는 하나님께서 되었다고 선언하실 때까지 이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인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8절부터 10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자신의 죄로 인한 슬픔으로 숱한 밤을 울면서 지샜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슬픔이 끝나고 기쁨의 찬송을 부를 때가 올 것임을 그는 확신했습니다. 대적들과 불경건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께 징계의 채찍을 맞는 것을 볼 때 그 고통 위에 그들의 교만과 횡포를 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눈물로써 회개할 때 마침내 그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대적들이 보는 앞에서 높이십니다. 자기 백성의 괴로움을 보면 즐거워하던 자들을 그의 백성들에게서 멀리 떠나도록 하시고 그들이 기뻐하던 대로 이제는 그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죄로 더러워진 그 백성의 옷을 벗기시고 의의 흰 옷을 갈아입히셔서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찬송을 부르게 하십니다. 2편 12절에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라는 선언이 허황된 구호가 아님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2편 12절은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처럼 오늘 본문 10절에서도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용서의 손길을 내미시면, 그의 자비를 베푸시면 우리의 모든 죄악의 부끄러움은 다 순식간에 물러가고 또한 우리는 새롭게 순식간에 의로운 사람으로 탈바꿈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비가, 이러한 긍휼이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영원한 즐거움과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